안녕하세요. 자수 실험실 라늄랩의 라늄입니다. 오늘은 십이지 동물 자수를 할 거예요. 십이지의 동물 중에서 토끼를 수놓을 건데요. 토끼하면 역시 토끼풀이 자동으로 떠오르는 것 같아서 함께 수놓을 거예요. 하얀 토끼와 하얀 토끼 풀꽃이 잘 어울리지 않나요? 토끼 도안이 필요하신 분들을 위해 블로그에 올려두었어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그럼 시작해볼까요? 준비물을 살펴볼게요. 광목의 수를 놓을 거예요. DMC 이십오 번 사 다섯 가지 색상이 필요합니다. 먼저 흰색 실 세 가닥을 사용해서 토끼를 만들어 줄게요. 롱앤숏 스티치를 할 거예요. 롱앤숏 스티치는 첫 단에는 long, 긴 땀과 숏, 짧은 땀을 번갈아서 수놓아 주시는 거예요. 긴 땀을 한번 놓으셨으면 다음엔 짧은 땀을 놓아주세요. 그렇게 번갈아서 첫 단을 채워줍니다. 그리고 두 번째 단부터는 긴 땀만 수놓아 주시면 돼요. 저는 미리 도안에 선을 그어 놓았어요. 그래서 첫 단에서는 위쪽 선을 기준으로 긴 땀을 수놓았고 아래쪽 선을 기준으로 짧은 땀을 수놓았습니다. 세로 방향으로 롱앤숏 스티치를 해주었는데 토끼 머리의 아랫부분이 둥그렇게 돼 있기 때문에 그것을 감안해서 긴 땀과 짧은 땀의 길이를 그때그때 도안에 맞게 바꿔주었어요. 그래도 미리 그려놓은 선을 따라서 수를 놓아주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보았을 때는 단정하고 일정하게 수가 놓아질 수 있어요. 토끼털의 결을 따라서 롱앤숏 스티치를 해주실 수도 있는데 저는 도안이 작고 귀여워서 그냥 깔끔하게 가로줄을 따라서 스티치를 해줬어요. 롱앤숏 스티치를 세 부분으로 나누어서 해주었는데요. 머리와 몸통, 그리고 뒤쪽의 귀를 각각 구역을 나누어서 면적을 채워주었어요. 두 번째 단을 시작하실 때는 첫째 단의 스티치 실 아래에 바늘을 꽂아주시면 더 자연스러운 표현을 하실 수 있어요. 첫째 단의 스티치 구멍이 아니라 실의 아래에 살짝 바늘을 밀어 넣으셔서 둘째 단에 스티치를 해주세요. 둘째 단부터는 긴 땀의 길이로만 수를 놓아주시면 됩니다. 구백육십일 번 실 세 가닥으로 토끼의 귀 안쪽과 코를 만들어줄게요. 새틴 스티치를 할 거예요. 새틴 스티치를 깔끔하게 하기 위해 먼저 가이드라인을 만들어줄게요. 띄엄띄엄 수를 놓아주시는데 실의 방향을 잘 생각하시면서 놓아주세요. 가이드라인을 다 만드셨으면 그 사이사이의 공간을 채워간다는 생각으로 스티치를 해주세요.
코는 삼각형의 공간을 서너 땀 정도로 술 놓아주시면 금세 면적을 채우실 수 있답니다. 삼백이십일 번 여섯 가닥으로 토끼의 빨간 눈을 만들어 줄게요. Colonial knot 스티치를 할 거예요. 오른손의 바늘로 실을 한 바퀴 돌려주세요. 그리고 왼손의 실을 바늘 끝에 한 바퀴 돌려주세요. 그 상태로 원단에 고정시켜주세요. 모양을 잡아가시면서 colonial knot를 만들어주세요. 삼백십 번 세 가닥으로 back stitch를 할게요. 토끼의 테두리를 만들어줄 거예요. 그리고 머리가 더 돋보일 수 있도록 라인을 그려줄 거예요. 앞으로 한 땀 나가서 바늘을 뽑아주시고 뒤로 돌아와서 원단에 바늘을 꽂아주시면 그것이 바로 back stitch입니다. 흰색 실 세 가닥으로 토끼풀 꽃을 만들 거예요. Bullion stitch를 할 거예요. 바늘을 빼서 뒤쪽에서 다시 꽂아주세요. 원단에 살짝 걸쳐놓은 바늘 끝에 실을 둘둘 감아주세요. 그리고 실 사이에서 바늘을 빼내주세요. 만들어진 고리들을 한쪽으로 당겨놓고 바늘을 꽂아서 원단에 고정시켜주시면 bullion stitch가 됩니다. 토끼풀꽃의 가운데 위쪽에는 짧은 bullion stitch를 몇 개 해주세요. 그리고 그것들의 주변에 긴 bullion stitch를 더해주시면 위쪽이 살짝 보이는 토끼풀꽃이 됩니다. Bullion stitch의 길이는 바늘에 실을 감는 횟수에 따라 달라져요. 실을 많이 감으시면 길이가 길어지고 조금 감으시면 짧아집니다. 감아놓은 실이 엉키지 않도록 신경 써주시면서 bullion stitch를 해주세요. 구백구 번 실 세 가닥으로 토끼풀꽃의 줄기를 만들 거예요. 아웃라인 스티치를 할 거예요. 먼저 한 땀 앞으로 나간 후에 반땀 뒤로 돌아와서 바늘을 빼주세요. 그리고 반땀 앞으로 나가고 다시 반땀 뒤로 돌아와서 바늘을 빼주세요. 이것을 반복해 주시면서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구백구 번 실 세 가닥으로 토끼풀을 만들 거예요. Lazy daisy stitch를 할 거예요. 바늘을 뺀 곳에 바로 옆에 바늘을 다시 꽂아주시는데 실을 완전히 당기지 말아주세요. 그렇게 생긴 고리의 끝에서 스티치 한 땀으로 고리를 원단에 고정시켜주세요. 이게 바로 lazy daisy stitch입니다.
Lazy daisy 스티치를 여덟 개 만들어 줄게요. 동그랗게 돌아가면서 lazy daisy 스티치를 해주셔서 전체적으로 하나의 토끼풀이 될 수 있도록 해주세요. Lazy daisy 스티치는 아주 간단한 스티치지만 귀여운 꽃을 만들 때 많이 쓰여요. 한번 익혀두시면 쓸모가 많은 스티치입니다. 오늘은 토끼로 십이지 동물 자수를 해봤는데요. 간단한 스티치만으로 짧은 시간에 수를 놓을 수 있었어요. 작은 사이즈의 귀여운 도안이니까 가방이나 파우치 등에 수를 놓아보셔서 활용해보셔도 좋으실 것 같아요. 도안이 필요하신 분들은 제 블로그 링크 남겨둘 테니까 방문해주세요. 그럼 저는 다음에 또 다른 자수로 돌아올게요. 라늄이었습니다. 안녕!